네, 삼십삼 번 빈칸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기부터 가서 한번 해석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감춰진 수익성이 있는 자원을 드러내다. 이 번. 자, 여기서 resort는 수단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수단, 쓰레기 처리를 위해. 삼 번 장소, 즉각적인 일들이 가장 잘 보여지는 곳. 사 번 빛을 비추다, 에너지 산업의 어두운 면을. 오 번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실질적이고 경제적인 이득을 가져다 주다. 올라가서 이제 빈칸 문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drunken 나와 있어요. 여기서는 지금 술에 취한 사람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가로등 아래에서 그의 지갑을 찾는 술에 취한 사람처럼 우리는 재활용에 집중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빈칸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재활용이 어떻기 때문에 우리가 재활용에 집중을 한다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재활용의 특성을 우리가 본문에서 찾으면 되는데요. 자, 바로 위로 올라갈 건지 맨 위로 올라갈 건지 결정을 해야 하는데 바로 위를 보니까 위에 천구백구십 년이라고 구체적인 상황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포괄적인 첫 번째 문장을 읽고 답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재활용 이야기가 나왔죠. 재활용을 구분짓는 것은 하고 이제 재활용의 특성에 대해서 바로 나왔습니다. Not A but B 나왔어요. 그것의 중요성이 아니다. 오히려 용이성이다. 개인이 참가를 할 수 있다는 용이성. 그리고 가시성이다. 행동의 가시성. 공공의 이득을 증진시키기 위해 취해지는 행동의 가시성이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재활용이 한다는 거 모든 사람, 모든 개인들이 얼마든지 자기가 다 직접 참가할 수 있는 부분인 거죠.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문제들이고 또 공공의 이득을 위해서 바로 행동으로 보여지는 눈에 보이는 것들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가 피부로 바로 느끼는 우리와 가까이 있는 것들이다 라고 지금 설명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밑으로 내려가서 답을 찾아볼게요. 자, 우리가 리사이클링에 집중하는 이유. 일 번 수익성이 되는 자원 아닙니다. 그리고 쓰레기 처리에 대한 수단 아니고요. 사 번 에너지 산업의 어두운 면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도 나오지 않았죠. 자, 바로 즉각적인 일들, 우리가 모두 참여해서 바로 피부로 느껴서 직접 행동할 수 있는 가시성이라고 했죠. 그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곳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정답 삼 번이 됩니다. 자, 아까 수단이라고 resort라고 단어가 나왔어요. 밑으로 내려서 정의를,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리조트라는 표현 여러분 평소에도 많이 쓰죠. 바로 첫 번째, 휴양지 리조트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런데 얘는 기본적인 거고 이제 우리가 더 많은 단어들이 단어의 뜻이 있으니까 잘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자주 가는 곳. 세 번째, 의지. 네 번째, 최후의 수단. 지금 본문에서는 사 번으로 쓰였고요. 이제 동사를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뭐뭐에 의지하다. 그래서 이때는요, resort하고 to 명사가 나옵니다. 두 번째, 뭐뭐에 자주 드나들다. 자, 리조트에서 다양한 뜻이 있습니다. 잘 정리해 주세요.